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가족, 연인에게 드릴 크리스마스 선물은 다 준비하셨어요? 비싼 돈을 들이지 않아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선물은 많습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때 좋은 선물이 될 수 있는 노 오븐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도움을 주실 슈가시크릿 케이크 아트 학원 민정희 원장님 모셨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만들 케이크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은 노 오븐을 이용해서 전기 밥솥을 이용한 치즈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아, 예. 먼저 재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재료는요, 계란하고 크림치즈, 그리고 요거트랑 그다음에 곡물 쿠키, 버터, 박력분, 그다음에 전분과 설탕만 있으시면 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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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가 좀 많긴 한데 이 재료만 준비하면 간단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죠.
예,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해 주세요.
네.
네.
그러면 제일 먼저 계란을 풀어주실 거예요.
저도 같이 하겠습니다.
네, 거품기를 이용해서 계란을 다 풀어주세요.
설탕을,
두세 번에 나누어서
네.
다 풀어주세요.
자, 완전히 녹아야 되나요?
네, 설탕이 완전히 녹게끔 다 저어주세요.
설탕에 지근거림이 없이 완전히 다 녹아야 되는 거예요?
네.
오. 중탕해서 하지는 않아도 되는 거죠?
겨울 같은 경우에는 중탕을 하셔서 하면 더 훨씬 좋으세요.
아, 겨울에는 좀 중탕을 해서.
계속 저으시다 보면 이제 뽀얗게 되실 거예요.
뽀얗게요.
그때까지 저어주세요.
지금은 반투명한데 약간 뽀얗게.
네. 계란 보시면 전 좀 더 뽀얘지고 있죠? 네, 이렇게 될 때까지.
전문가시라서 남자의 힘으로 빠르게 해도 우리 선생님을 따라가지를 못하네요.
네, 이제 계란이 어느 정도 풀어졌으니까요.
예.
크림치즈를 조금씩 나눠서 넣을게요.
예, 크림치즈요.
크림치즈를 조금씩 나눠서 넣어주세요.
넣으면서 계속 저어야 되는 거죠?
네, 크림치즈를 좀 풀어주셔야 되기 때문에요.
예. 크림치즈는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가 있는데 그걸 써도 되나요?
그러니까 신맛을 좋아하시면 쓰셔도 되는데요.
예.
신맛이 싫으시면은 그냥 일반 치즈라든지 끼리치즈를 사용하시면 좋으세요.
예. 끼리 치즈요?
네, 일본 치즈인데요.
마트에서 살 수 있나요?
그러니까 마트에서는 끼리치즈는 구입하실 수는 없고요.
네.
인터넷을 이용하셔야 되고요. 네, 일반 크림치즈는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인터넷에서, 마트에서. 필라델피아 크림치즈는 좀 신맛이 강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완전히 다 녹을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네, 완전히 조금씩 넣어서 완전히 풀어주세요.
아, 정성이 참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네요.
뜨뜻한 물을 중탕을 해서 밑에 받쳐놓고 하면은 더 잘 되겠네요.
아, 네, 그렇게 하셔도 더 잘 되세요.
뜨거운 물은 안 되죠.
네, 뜨거운 물 안 되고 이제 미지근한 물에다 하시면, 네.
훨씬 잘 되겠네요.
그리고 상온에 좀 꺼내 놓으시면 크림치즈가 좀 더 잘 풀어지실 거예요.
상온에 크림치즈를 미리 꺼내 놓으면 더 잘 된다. 녹여서 하는 방법은 어떨까요? 크림치즈를.
치즈는 녹이기는 좀 그렇고요.
예.
버터는 녹여도 괜찮으신데 크림치즈는 네, 풀어 크림처럼 그냥 부드럽게 풀어주셔야 돼요.
아, 녹이진 마시고 부드럽게.
여기 이제 아까 계란하고 설탕하고 크림치즈를 다 풀어주셨어요.
네.
그리고 이번에는 요거트를 넣어서 섞어줄게요.
요거트. 플레인 요거트죠?
네, 플레인 요거트를 쓰셔도 되고요.
네.
저같이 블루베리를 조금 더 넣으셔서 하시고 싶으시면 블루베리를 사용하셔도 되세요.
아, 블루베리가 들어간 요거트를 쓰셔도 된다.
네.
이것 또한 잘 섞어주면 되겠죠?
네, 잘 섞어주세요. 네, 요거트까지 이제 하셨고요.
네.
이제는 이제 반죽 채친 가루를 넣기 전에 아까 곡물 쿠키를 이제 준비를 하셔야 되세요.
네. 곡물 쿠키요?
네, 이 곡물 쿠키에는 버터가 들어가는데 이 버터는 중탕으로 녹이셔도 되고요.
예, 예. 버터. 예.
아니면 전자레인지로 몇 초 정도 이제 다 녹이시면은 그때 곡물 쿠키와 섞으시면 돼요.
아, 버터를 녹여서, 버터를 녹여 갖고 와야 되겠네요.
네. 네.
네. 버터를 전자레인지에 녹여 왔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떤 걸 해야 되죠?
이제 곡물 쿠키를 부셔주셔야 되세요.
예. 곡물 쿠키.
네, 완전하게 가루로 만들어 주세요.
완전히 가루로요. 덩어리가 있으면 안 돼요.
네, 덩어리 없이 완전히 가루로.
곡물 쿠키는 다이제스티브예요. <laughs> 다이제스티브를, 자, 초콜릿 묻은 거 말고 없는 걸로. 자, 우선 손으로 해도 잘 부서지는데 밀대 같은 걸로 완전히 어떤 기능을 하는 거죠?
약간 치즈 케이크를 튼튼하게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밑에 받쳐서, 밑에 깔아서 받쳐주는, 치즈케이크 힘이 없기 때문에 촘촘하게 꾹꾹 눌러서 완전히 가루가 되도록.
네, 받쳐주는. 네. 네, 이제 다 완전히 갈아주셨고요.
예, 완전히 가루가 됐어요.
네, 완전히 가루로 갈아주셨어요.
예, 이 가루를,
이제 가루를 준비해 주시고요.
예, 아, 볼에다 <laughs> 볼에 부어서
네, 네, 볼에다가 넣어주세요. 네. 우선 저희가 이제 이거를 버터랑 섞어가지고 주실 건데요.
버터랑, 네,
그래서 가루를 먼저 넣어주시고 버터를 부어주세요.
녹인 버터를
그래서 서로 잘 섞이게.
부어서 잘 섞이게.
네.
버터 양이 많지 않아서 반죽처럼 되지는 않겠어요.
네. 반죽처럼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요.
네.
이제 치즈케이크를 지탱해줘야 되기 때문에요.
네네.
네, 조금만 섞이면 되세요. 그래서 서로 서로 잘 섞이게 알갱이들을 다 부숴주셔야 되세요.
여기도 알갱이를 또 다 부숴야 돼요?
네, 왜냐면은 이제 그게 버터가 간 자리이기 때문에요.
네.
자, 이 치즈케이크를 만들어서 선물한다면 다른 건 몰라도 정말 정성만큼은 엄청 들어간 치즈케이크 될 거예요.
그래서 다 섞이셨으면 이제 밥솥을 꺼내서 버터를 발라줄게요.
밥솥. 예. 밥솥은 보통 압력 밥솥, 전기 밥솥, 전기 밥솥.
네, 전기밥솥에다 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버터를 여기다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발라주세요.
버터요?
네, 저기 준비해 놓은 버터로 해서
아, 버터를 준비해 놓은 버터. 이것도 중탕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아니, 중탕하지 마시고요. 네.
중탕 말고. 솔이 분리가 되네. 버터가 분리가 되는 게 아니라. 자, 손바닥으로 좀 따뜻한 손으로 하면 안 될까요?
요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안 되나 봅니다. <laughs> 안 되나 봅니다. 원장님께서 깜짝 놀라시는데. <laughs> 자, 안쪽에 분리가 되게 이렇게 잘 발랐어요. 참고로 원장님이 하시는 건 오븐도 많이 있으시니까 오븐 베이커리고, 자, 제가 하는 건 노 오븐 베이커리. 약간 들어가는 게 좀 다른데 그건 영상에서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섞은
네.
버터와 곡물 쿠키를 어느 정도로 해야 돼요?
평평하게 펴주세요.
평평하게 깔면 돼요?
평평하게 먼저 깔아주시고,
평평하게 꾹꾹꾹 눌러야 되나요?
네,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아, 세게 평평하게 밑에 지지 기반이 되는 거죠?
이렇게, 네, 세게 네, 이렇게 튼튼하게 해줘야 돼서
튼튼하게, 튼튼하게.
또 다 하시면 냉장고에다가 잠깐 넣어둘게요.
예. 냉장고에 한 10분 정도 놔두면 될까요?
냉장고에 한 10분에서 한 30분 안쪽으로 두시면 돼요.
30분 좀 굳게 하기 위해서.
네, 이제 섞어진 이제 반죽에요. 저희가 이제 가루를 넣을 거예요.
예.
그래서 채를 쳐서 이제 넣으실 건데요.
가루가 뭐죠?
지금 박력분하고 옥수수 전분을 준비했어요.
옥수수 전분하고 박력분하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지금 채에 쳐가지고서 저희가 이제 섞어줄게요.
예. 네. 자, 이대로 두 개 같이 해서
네, 네, 같이 하셔도 되세요.
체에다 하는 이유는 덩어리가 질까 봐 하는 거죠.
싹싹 다 넣어서, 네.
싹싹싹 남기지 말고, 자, 해서 톡톡톡 쳐서
네, 톡톡톡.
덩어리 진 건 손으로 눌러서 다 됐습니다.
네. 이제 가루는 이제 주걱으로 하셔야 되세요.
네네.
주걱으로 11자를 긋듯이 해가지고서 해주세요.
11자를.
네, 11자로 긋듯이.
자, 이 상태에서 막 섞어버리면 푹 처지게 되는 거죠.
그쵸, 죽지 말라고 이제 저희가
아. 자, 안에 공기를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시면 돼요.
네. 보이지 않을 때까지 살살 치대지 말고.
네.
네, 이제 냉장고에서 꺼내온 밥솥에요.
네.
이제 반죽을 부을 거예요.
네네.
근데 부을 건데 이제 케이크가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조금만 더 버터를 더 발라주세요.
네. 아, 3분의 2 지점까지는 발라주시면 좋고요. 네.
이제 반죽을 이 안에다 이제 다 넣어주세요.
액체 상태니까 평평해지겠죠. 자.
그리고 저희가 두세 번 정도 통통통 쳐서 기포를 뺄 거예요.
아,
그래서 네, 기포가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이렇게요? 아, 기포가 올라오네요.
네, 네, 기포를 빼주셨으면 이제 넣어서요.
예. 네.
저희가 이제 구워볼게요.
자, 기포까지 뺐으니까요.
빼셔서
넣어서,
이것을 넣어주시고요.
네, 어떤 기능으로?
만능찜으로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메뉴를 40분 만능찜 하시고요.
만능찜으로요? 예.
분을 맞춰야 되세요. 그래서 지금 제가 40분으로 맞출게요.
만능찜 기능은 다른 회사 제품들도 다 있나요?
네, 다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되셨고요. 이제 취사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laughs> 만능찜으로 40분 하고 취사.
네, 네.
아, 간단합니다. <laughs> 완성된 치즈케이크 위에 예쁜 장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설탕 공예인데요. 보통 만들기가 쉽진 않은데 그래도 한 번 정도 따라해 보시면은 그 다음번에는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Sugar paste라고 하죠, 원장님.
네.
예.
그래서 오늘 저희가 할 거는 그 sugar paste 중에 모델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 모델링. 예.
네, 그래서 모델링에 필요한 재료가 슈가 파우더와 CMC가 필요하고요.
네. CMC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젤라틴, 그다음에 계란 흰자, 물엿, 물하고 shortening이 필요합니다.
젤라틴. 네. 물엿. Shortening. 예.
이제 젤라틴을 먼저 불리셔야 되는데요.
젤라틴을요.
네, 젤라틴을 여기 중탕볼에다가 넣으시고요.
예. 가루네요. 예.
그리고 물을 넣어주셔서 얘네가 잘 섞이게 조금만 한 5분에서 10분 정도면 바로 불려져요.
물 부어서 몇 분 정도 놔둬야 돼요? 아, 10분 정도.
그래서 불린 걸 가지고서 이제 물엿하고 중탕을 해서 물엿하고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네네. 중탕을 해서. 예.
이제 잘 불려진 젤라틴을 이제 중탕을 하실게요.
젤라틴을 중탕해서
그래서 중탕해서 녹여주시고요. 이 젤라틴이 다 녹으면 그때 물엿을 넣어서 섞어주시면 되세요.
젤라틴이 다 녹으면 준비한 물엿을 섞고, 예.
네.
섞은 다음에 다시 이 슈가 파우더에다 끼얹어서,
네. 슈가 파우더, 네, 그쵸. 부어가지고 이제 손 반죽으로 해주시면 되세요.
이 베이스 같은 경우 색소를 넣어서 여러 가지 모양과 색상을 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기본 베이스를 만약에 이제 처음부터 내실 거면 반죽하실 때 넣으시면 되고요.
예, 예.
그러니까는 하시면서 넣으실 거면 먼저 반죽을 만드신 다음에, 네.
하시고,
그리고 반죽은 다 완성이 된 후에 저희는 항상 숙성을 시켜요. 하루 동안.
아, 하루 동안 비닐에 싸서.
네. 하루 동안, 네, 싸서 냉장고에다가 숙성하셔도 되고, 요즘 겨울철에는 실온에다 그냥 숙성하셔도 되세요. 그래서 숙성한 후에 사용하시면,
예, 물엿 넣으시고요.
네.
물엿을 넣어주시고요. 다 된 거를 확인하실 때는 이렇게 들어서 쪼르륵 내렸을 때 물처럼 쪼르륵 흘러내려야 되세요.
예. 아, 그래야 된 거예요?
네.
물처럼 흘러내려야?
네, 아직까지는 이제 물엿이 안 녹았기 때문에 이렇게 되잖아요.
예, 예. 아직은 걸쭉하네요.
네, 이게 이제 완전히 젤라틴하고 같이 서로 녹아야 돼요. 이제 젤라틴하고 물엿이 잘 녹았어요.
예, 물처럼 흘러내리네요.
네, 요거를 이제 반죽에다가 다 부어주세요.
아, 슈가 파우더하고 CMC 가루.
네, CMC 가루 위에다가 다 부어주세요. 더 잘 섞이도록 섞어주시고요.
예.
어느 정도 섞였으면 계란 흰자를 조금만 넣어주세요.
계란 흰자는 접착 성분이 있어서 그런 거죠?
네, 서로 이제 잘 엉겨붙으라고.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얘네가 잘 섞이면 손으로 치대어 주시면 되세요.
요즘에 액체 괴물이나 어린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그런 것하고도 느낌이 비슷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쫀득쫀득하게.
처음에는 네, 비슷해요. 근데 이제 숙성이 되고 나면은 이제 얘네가 이제 하나의 덩어리가 이제 완성이 되기 때문에 흐물거리는 건 이제 좀 덜해.
아, 예. 예, 예. 아, 약간 딱딱한 반죽이.
네, 네. 그러니까 클레이 생각하시면 되세요.
아, 클레이. 클레이 같이 된다. 설탕으로 만든 클레이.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식었고 섞였기 때문에 이제 손반죽을 한번 해볼게요.
네네. 아, 계란은 다 붓지는 않고.
네, 우선 조금씩 부으면서 하실 거고요. 손에 묻지 말라고 쇼트닝을 조금 발라주세요.
쇼트닝은, 아,
바른 상태에서.
다른 올리브유 이런 건 하면 안 되겠죠. 향이 있어서.
네, 그쵸. 네, 그래서 꼭 쇼트닝으로만 해주세요.
아,
손으로 칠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뭉쳐지면 그때 저희가 계란 흰자를, 아니요, 조금 더 계속 나눠서 할게요.
네. 다 붓고. 아, 조금 더. <laughs> 예.
그러니까 너무 또 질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요.
아,
계란 양으로 점도를 조금 조절해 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칠해주시면 되세요.
야, 약간 마시멜로 같기도 하고 느낌이, 아, 반죽이 찰흙 같기도 하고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네. 네. 그래서 드셔보시면 그냥 딱 설탕 맛만 나시거든요.
예.
달달. 네.
마시멜로 같아요.
네. 그렇게.
계란 흰자가 들어가서 그런가?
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반죽하신 거를 손에 쇼트닝을 좀 묻히셔서요.
예. 예, 예.
이제 편하신 방법, 이제 딱 그 모양 크기만큼만 잡아서 비닐봉지에 넣으셔서요.
모양으로.
숙성을 하루 동안 시켜주시면 돼요.
냉장고에.
네.
예. 정말 마시멜로 같습니다. 스폰지 같은 느낌도 있고 쫀득쫀득하고 이대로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네, 이대로 먹기도 하는데, 그러니까 아이들 이제 수업하면은 아이들 이것만 계속 먹거든요.
<laughs> 맛있어서.
네, 달아가지고.
예. 조금씩 떼어서 놓는 이유가 뭐예요?
약간 쓸 때 내가 필요한 만큼만 해놓으시면 그게 좀 편하세요.
예.
이렇게 덩어리로 놓으면 나중에 숙성시키면 이게 좀 단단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래서 좀 내가 쓸 분량만큼만 해서 해놓으시면 딱 좋으세요.
냉장고에 넣어놨을 땐 좀 단단해지고 꺼내서 만지면 다시 부드러워지고.
네, 그쵸. 다시 또 부드러워져요.
예. 덩어리끼리는 붙어도 상관이 없네요. 떼면 되니까.
네, 그쵸.
예. 이 슈가 베이스 만드는 건 좀 어렵긴 해도 한 번 정도 해보시면 나중엔 두고두고 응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숙성된 반죽을 제가 꺼내왔고요.
예.
이거를 부드럽게 shortening을 조금만 묻히셔서요. 좀 풀어주세요.
네. 아, 손에 열로. 자, 잡아당겨서 떴다 붙였다.
네, 떴다 붙였다 하면서 주세요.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풀어지면요, 저희가 이제 색소를 넣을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이제 트리를 만들 거니까 네, 식용색소를 써주시고요.
색소는 식용색소. 마트에서 다 팔죠.
네, 요즘 마트에서도 많이 팔고 있어요.
식용색소를 녹색이죠?
네, 네, 저희 나무 색깔 날 수 있도록 넣으세요.
나무 색깔 날 수 있도록. 아, 가운데 넣고 다시 뗐다 붙였다.
네, 계속 손으로. 네, 그래서 약간 손에 좀 묻어나실 수가 있어요.
묻네요.
네, 금방 지워지니까요.
<laughs> 예.
네, 그래서 계속 떴다 붙였다 해서 원하시는 색을 내주세요.
예.
그리고 손으로 굴려 주시고요.
굴려주고.
윗면을 붙잡으셔서요. 이렇게 물방울 모양으로 만들어 주세요.
아, 물방울 모양으로.
네.
제 건 약간 마블링처럼 됐는데 뭐 나름 예쁘네요.
네.
<laughs>
이제 조금만 더 섞어주시면 되세요.
아, 네.
네, 조금만 더 떴다 붙였다 해서
<laughs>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네, 그럼 색이 바로 나오실 거예요.
자, 예, 나왔습니다.
네, 네, 이렇게 하셨으면 이제 준비해드린 이쑤시개를 꽂아주세요. 이쑤시개를 꽂아서
자, 나무 모양이죠?
네, 나무 모양으로 모양을 잡아주세요.
뚱뚱한 나무가 됐는데, 네, 됐습니다.
하시고 이제 가위를 이용하셔서요.
가위로
윗부분에 3개에서 4개 정도를 이제 저희가 모양을 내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가위집을 3개에서 4개 정도를 내주세요. 네. 조금 더 위쪽에서 하셔도 돼요. 잡아주시고, 네.
<laughs> 떨어뜨리고, 네, 사이사이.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에 또 모양을 내주세요.
아,
계속 이제 가위집을 내시면 이렇게 트리가 완성이 되실 거예요.
원더풀. <laughs> 진짜 예쁘다.
네.
제 건 덜 익은 솔방울 같이 됐는데, 자, 제 건 신경 쓰지 마시고, 이제, 아, 예쁘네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세요.
네.
이렇게 준비를 해놓고요. 저희가 이제 한번 눈사람을 한번 또 만들어 볼게요.
아, 눈사람을, 이거 준비된 거는 여기다 꽂아 놓겠습니다.
네. 네.
이제 트리를 완성했고요. 저희 이제 트리 짝꿍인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눈사람이요?
그래서 이제 만들어 주신 흰색 반죽을 원하시는 크기로 분할을 해주세요.
둘로 해야 되잖아요.
네. 세 개로 하셔도 되세요.
아, 서양 눈사람은 몸통, 배, 머리에서 3개고 한국 눈사람은 2개인데, 자, 3개짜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한번 하세요. 똑같이 연결을 해서
아, 새알심 같이 만들어서.
네, 만들어주세요. 조금 손에서 손바닥으로 눌러가면서 하시면 이음새가 없어져요.
그러네요.
네, 네, 좀 주셔야 되세요.
힘을 좀 주니까.
다시 있으면 이제 저는 먼저 코부터 한번 해줘 볼게요.
네.
그래서 한번 여기 당근색을 네,
아, 코를. 자, 주황색을 색소를 넣어서 당근.
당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욜라프네요. 욜라프.
<laughs> 그래서 여기 위에 모양을 조금 내주시고요.
아, 당근 모양.
그래서 제가 준비한 여기 물을
물을.
발라서 원하시는 위치에 코를 붙여주세요.
아, 물을 바르면 되는구나.
그 다음에 여기는 목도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여기 반죽을 조금 밀어주실게요.
밀대로.
네, 밀대를 이용하셔서요. 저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스톱.
네, 그래서 목도리를 준비해 주시고,
빨간색 설탕을 자, 펴서 목도리 둘러주시고.
네, 펴서, 네, 네, 이렇게 뒤로 넘겨줄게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신경 쓰신다면 이제 가위집을 좀 내주셔서, 네, 끝부분을, 네, 좀 날려주셔도 돼요.
아, 목도리 끝부분을
눈은 이제 아까 이쑤시개 준비하신 걸로 원하는 위치에 뚫어주세요.
자, 구멍을 내서 까만색.
구멍을 내주시고 아까 만든 갈색을, 네.
검은깨로 눈을 넣어도 될 것 같아요.
검은깨로 하셔도 되세요.
아, 검은깨로 해도 될 것 같아요.
집에 있는 깨로 이용하셔서 박아주셔도 되세요.
예.
그래서 눈은 넣어주세요. 그래서 양쪽에 넣어서 만들어주시면 되세요.
자, 예쁜 눈사람이 완성됐습니다. 자, 설탕 장식인데 조금 어렵긴 해도 한 번 정도만 해보면 금방 따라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치즈케이크 다 완성이 됐는데요. 자, 원장님 거하고 제 거 보세요. 밑에 그 과자 가루를 꾹꾹 눌러서 해야 이런 식으로 예쁜 모양이 나오는데 제가 좀 덜 눌렀나 봅니다. 소보루빵 같이 이렇게 됐어요. 자, 오븐에 한 치즈케이크고 밥솥에 한 치즈케이크예요. 자, 이제 이대로 하면은 재미가 없기 때문에 데코레이션을 해봐야 되겠죠.
데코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네, 여기에다가
네, 짤주머니에 생크림이죠.
네, 생크림을 얹어서요. 그래서 이렇게 장식된 거에
자, 생크림을 하나씩 짰는데 딸기를 사이사이에
네, 딸기를 얹어주세요. 데코를 해주세요.
딸기가 있고 없고가 큰 차이가 있네요. 예쁩니다.
그래서 저는 생크림 대신 데코 슈가를 이용해서, 네, 데코 슈가를 이용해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데코 슈가요. 눈이 온 것처럼.
네.
자, 마른 들판에 하얀 눈이 흩뿌려져서 온 것처럼 예쁘네요. 그리고 아까 만들었던
네, 그래서 만들었던 틀이랑 한번 제가 올려보겠습니다.
트리하고 눈사람. 와, 정말 예뻐요. 원장님, 정말 예뻐요. 와, 정말 인형 같아요. 장난감 같아. 정말 예쁘고요. 이 곡물 과자가 없어도 되죠.
네, 없으셔도 되세요.
곡물 과자 안 해도 되는데 곡물 과자를 부셔서 넣으니까 정말 색의 조화가 너무 예쁘고 이 단면도 너무 예쁩니다. 자, 이 정도로는 못 만들어도 자, 맛상무가 한 것처럼 밥솥으로 이 정도만 만들어도 굉장히 예쁘고요. 아까 전에 제가 한 조각 잘라서 먹었는데 파는 것과 다름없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오늘 수고해 주신 슈가 시크릿 케이크 아트 학원 민정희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예. 조금 어렵네요. 좀 쉽게 하려고 했는데 좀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 해보면 잘 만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정성을 듬뿍 담아서 또 사랑이 담긴 케이크를 이번 크리스마스 때 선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맛상무였습니다. 감사합니다.